안녕하세요, 정원수족관입니다. 쪽대질 하러 왔는데요. 물이 너무 깊어서 쪽대질은 못하고 이렇게 그 수변부에 미나리가 있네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는 걸 돌미나리라고 하는데요. 향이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채취해서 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거 아시죠? 어항에 미나리 드셔도 되는데 잘 죽긴 하는데요. 이게 미나리가 그 수질 정화 능력이 정말 좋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실험도 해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. 근데 잘 죽어요. 아, 이렇게 잠깐 사이에 한 주먹 했습니다. 이 정도면 그냥 이 정도네요. 자, 잠깐만요. 자, 두 번째 미나리 밭을 만났습니다. 자, 여기는 굉장히 크네요. 햇살을 잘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아, 이럴 때 칼이 하나 있으면 좋지만
사장님 차에 가위 있어요.
칼을 안 갖고 왔어요.
칼도 있어요.
그냥 이렇게 조금만 따죠 뭐. 두 번째 포인트 밭이고요. 여러분들 이제 뭐 탐호 좋아하시는 분들 탐호 갔다가 수변부에 이런 미나리 만나면 따세요. 피를 굉장히 맑게 정화해주고 좋다고 합니다. 딴다고 해서 뿌리를 뽑지 않으시면 또 자랍니다. 잘 자라요, 미나리가. 자, 자, 뿌리를 뽑았네. 물속에 들어가면 그렇죠.
오늘 2019년 5월 5일 일요일 저희 정기 휴무일이거든요. 매주 일요일은 저희가 쉬고 있는데요. 네, 오늘 굉장히 자외선 지수가 높은 날이에요. 그래서 외출하실 때 이제는 자외선 차단제 꼼꼼하게 바르시고, 그리고 모자, 선글라스, 그리고 양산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사장님 얼마나 캘라고요?
네, 여기까지만 캐죠.
여기 보니까 옆에 쑥도 많네요. 네, 아, 미나리.
자, 여러분 다 캤습니다. 여기까지만 캐서 갈게요. 자, 그러면 아까 캔 데부터 지금까지 캔 게 요만큼 한 단은 되겠네요. 미나리 한 단. 자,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물고기 잡는 아저씨보다 나물 캐는 아저씨가 더 잘 맞네요. 자, 안녕!